군호TV 함께라면 마냥 당구가 참 재밌죠.
공 봐봐봐. 어떤 공인가. 대충 이런 데 언저리에 있고 길게 치려고 했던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대충 이런 상황이잖아. 이 상황에서는 이거 키스가 나갈 데가 없어 지금.
빠질 때가.
갖고 만약에 이렇게 얇게 칠 수 있는 상황이면 제가 오기 전에 내가 간다 정도일 것 같아.
음,
얘는 이제 길게 친다고 쳤을 때 얘가 가기 전에 네가 갈 수 있는 상황이긴 하잖아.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그 두께를 못 쓰잖아 지금. 그치? 그래갖고 이런 공들은 짧게 치는 게 낫다고.
음.
얘를 이렇게 보내고 교차시키고
좀 두께 써서.
두께 써서 얘가 돌리든가 아니면 리버스로 올라오면 이제 여기서 키스가 좀 위험하긴 한데,
음.
일단은 이 기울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섰다. 만약에 너한테 이제 이건 키스가 아예 배제가 되잖아 지금. 제가 올라오기 전에 네가 갈 수 있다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올라오다가 또 계속 만날 수도 있어. 해봐봐.
좀,
얇은 두께 치면서 일목적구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는 느낌으로 가줘야겠지. 에라이.
좀 빼야 돼요.
아니야, 안 빼도 돼. 두께가 훨씬 두꺼운 거야, 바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너무 얇게 치면 저기서 또 뭔가 있는데?
아니야. 나는 일로 들어올 건데?
어?
너는 지금 여기서 뭔가 불안한 거는 난 절로 들어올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들어오는 위치를 봐보면 되잖아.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아주 얇게 친다 치더라도, 이렇게 얇게 친다 치더라도 난 일로 들어올 거잖아.
음,
그러니까 키스가 전혀 없지. 근데 여기서 키스가 걸린다고.
음,
얘가 아무리 얇아도 내가 들어오는 지점까지 못 올라와. 내가 이 라인까지 못 올라와. 그리고 얇게 친다 생각하고. 더 얇아야 되는데 원래 각도가 지금 형성이 됐다? 여기서 이제 키스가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 얘가 조금은 네 두께가 맞다. 내 두께가 잘못됐네. 얘가 조금은 여기로 내려가는 게 낫네.
음.
그 생각을 내가 못했네. 얘가 여기 너무 얇아서 여기서 있으면 키스가 더 위험해지는 거고, 여기로 내려가야지 키스가 빠지는 상태네.
너무 얇,
나는 근데 지금 이런 상황들에서도 한 이 상황에서는 일로 치는 경우가 많아.
더블로?
더블이 더 쉬워. 이게 방수가 너무 좋잖아 지금.
음,
갖고 이런 상황에서는 너무 얇게, 이게 얇게 치면 되긴 하거든 지금. 근데 여기 키스가 위험하다는 생각이 자꾸만 머릿속에 있어서 그래갖고 이걸 잘 안 치는 거거든. 근데 네가 친 거대로 치면은 괜찮은 것 같긴 해. 근데 네가 친 거대로 치면 조금 짧을 수도 있어 지금. 이 테이블이 좀 뱉어갖고 좀 긴 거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컸어 지금 네 두께에서는. 그래갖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더블로 치는 게, 이거 너 잘 치잖아. 내가 안 가르쳐줘도. 얇은 두께 놓고 키스도 자연스럽게 빠지고 이게 제일 편하잖아 지금.
음.
확률도 좋고.
그래갖고 이 상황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고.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기울기가 좀 큰 거잖아.
네.
근데 그 상황을 만들기가 좀 불편하다고.
더블도 어려워지.
더블도 좀 불편하단 말이야.
두께를 쓸 수가 없.
지금 교차가 어렵잖아. 지금 얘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얇게 회전 줘야 돼.
얇게 회전 주고 어렵잖아 지금.
네.
일단 저 분리 만드는 거 자체도 지금 불편해 지금. 얘가 내려올까 봐.
네.
근데 이런 상황일 때 일목적구 진행을 잘 봐보라고. 제 일목적구가 저기 한 3포인트쯤 가면은 이렇게 리버스로 올라와서 짧은 각도 여기서 키스가 있긴 해.
네.
여기서 키스가 위험하긴 하거든. 근데 돌면은 키스가 없고,
얇게 살짝 감는 거예요?
아니 얇게 감는 게 아니라니까.
조금 두께 써?
두께 쓰는 거야.
음.
두께를 좀 쓰고 한 3두께 정도, 3두께에서 4두께는 위험하고 3두께 정도 가까이 쓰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위험하잖아 지금 저기 위에서.
제가 저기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아예 두껍게 치면은 제가 또 내려가 버리니까. 그리고 이 초이스로 가줘야지.
음. 음.
근데 얘가 돌면 이제 키스는 아예 없고.
있다고 생각, 이 적구 여기 있다 생각하고 지금.
그치, 이적구가 요원절이 있다 생각하고 치는 거지 지금. 만약에 시합장 테이블이 이런 데까지 들어와도 되고. 쳐봐. 근데 얘가 두께를 좀 써줘야 된다고. 일목적구가 움직이게 쳐야 돼. 돌든 안 돌더라도 움직이게 쳐줘야 돼. 이렇게 가버리면 키스가 진짜 진짜 위험해지는 거야. 봐봐봐. <laughs> 안녕이란다.
얇게
얇잖아 지금. 그래갖고 편하게 교차를 시키면 안 돼. 얇게 끌어서 교차를 시키면 상당히 어려워지는 거야.
네.
그래갖고 당점을 너무 낮추는 게 아니라 좀 올리고 중단 쪽에서 타격으로 가는 거지.
좀 올려요. 올리고 타격.
중상은 좀 위험하고 중쪽, 너는 중쪽이면 될 것 같아. 이제 그런 느낌인데 조금만 더 두꺼웠으면 좀 안전빵일 거고 요거 될 것 같고.
아,
되잖아 지금. 떨어지잖아 저 공이. 안전빵까지는 아니더라도. 완전 안전빵은 돌리는 게 제일 안전빵인데 그건 이제 여기 키스가 좀 위험하니까. 내가 다이렉트 키스가 위험하잖아 너무 두꺼워지면.
돌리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이 똑같이 섰다 치는데 얘를 더 두껍게 친다 생각해봐봐. 더 두꺼워지면
이게 제일 편한데? 편할 것 같은데.
지금 거? 그러니까 지금 게 제일 편하다고. 돌리는 게 근데 제일 안전빵이라고. 저기 키스까지 완전 배제하는 거는 지금 이런 더 두껍게 쳐서 이렇게 돌려놓으면 제일 안전빵이잖아.
아, 더 내려보내라고요? 네.
근데 뭔가 불안하잖아. 이거 내가 잘못 돌린 거고. 근데 여기서 뭔가 불안하잖아 지금 교차가.
네.
안전빵은 이게 제일 안전빵이라고. 안전빵도 쳐봐봐. 나는 불안해서 그렇게 잘 안 치는데, 그러니까 돌려면 돌아라. 안 돌면 어쩔 수 없다. 근데 저기서 떨어질 정도 된다. 이제 이런 개념까지 가는 건데, 이제 돌리는 두께까지 가면 여기서 돌아가는 형태가 나오니까 키스도 아슬아슬하지만 빠져 또. 두꺼워도.
안 돌리는 쪽으로 가네.
난 돌리려고 하는 거.
아니, 어려워. 아니, 근데 안전빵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아, 이게 훨씬 편해.
아, 그럼 이것만 해?
네. 이게 훨씬 편해요. 두껍게 치는 게, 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일단 두껍게 치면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도 그건 거야. 돌면 돌려면 돌아라. 돌잖아 지금.
어. 아, 지금 좀 기울기가 작았나 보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그 형태에 따라서, 근데 이게 좀 들었다. 근데 이 형태에 따라 돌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면 돌고 안 돌아도 여기서 떨어지게끔 정도의 두께는 쳐줘야 된다고.
음, 음.
그냥 편한 두께 치면 안 되고, 두껍게 쥐어 박는 느낌으로. 근데 혹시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있다 치면, 이거는 대회전을 치면 이 공이 덜 내려가잖아.
아, 안 내려가서.
얘가 이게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잖아 지금.
짧아질 것 같아.
그러니까 짧아질 것 같으니까 깊게 넣어야지.
진짜.
이건 짧게 만들기가 어렵잖아.
네.
근데 이제 키스 부담감은 그만큼 덜해진다고, 얇게 치면.
근데 짧을 것 같아요.
아이, 짧진 않다니까. 어떻게 짧아 이게. 키스 부담감이 없잖아.
네.
오케이?
이렇게.
갖고 이 기울기에 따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있으면
그치. 그러니까 일목적으로 진행하는 걸 보는 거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있으면이라고 하지 말고, <laughs> 네가 지금 그 사이즈가 아니야, 유진아. 너는 높은 사이즈야. 그러니까 그치.
얘가 안 내려가.
그러니까 그치. 상황을 보는 거야. 내가 이렇게 봤을 때, 봤더니 내가 얇게 쳐도 일목적구가 안 내려가. 그러면 이제 얇게 가는 거고, 이렇게 봤더니, 이건 좀 얇게 친다 치더라도 내려가 버리네, 지금. 짧게 치는 거고. 이제 이렇게 있으면 이제 뭐 아까 네가 친 대로 대회전을 길게 치던가 아니면 더블로 치던가 편해지니까.
이렇게.
오케이? 단순한 것 같지만 그래도 이게 많은 게 지금 내포가 돼 있는 거라고.
이 정도 때문에 그래요. 사실 지금. 모든 게.
이목적구 위치?
네.
왜? 이거가 지금 중요한 거야.
그래요?
그럼 이 공이 달라진다고 해도 똑같아, 내용은. 뒤돌려치기 대회전이 거의 대부분 내용은 똑같은 거야. 얘가 이렇게 있다 쳐도, 얘가 이렇게 있다 쳐도, 얘 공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봐봐.
아, 지금 왔다 갔다 키스 너무.
그죠? 이거 맨날 이거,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키스내잖아. 똑같은 내용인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근데 얘는 근데 그래도 위에 있잖아요.
아니, 위에 있다 치더라도 얘가 편한 두께 치면 키스가 무조건 라인 잡힌다니까?
얇게 끌어야 돼요.
아니지.
두껍게?
그지? 얘를 이렇게 내려보내면 되잖아, 이렇게. 두께 설정이 얘는 당점이 높아지고 얘가 이렇게 두껍게 치면 되잖아, 지금. 내려보내면 되잖아. 그럼 제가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저기서. 똑같은 내용이잖아, 지금.
오케이.
그러니까 물론 이제 대회전이 무조건 키스 나진 않잖아. 키스 나도 쪼종 나가고 저기서 원 붙여 있고 맞고 그러잖아. 근데 사이즈 좋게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이제 네가 사이즈가 20점인데.
얇게 쳐서 키스 많이 나요.
그러니까 <laughs> 보통 그렇게 치는데 그렇게 치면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이 상황이어도 봐봐봐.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있다 쳐봐봐. 그럼 이제 안 내려가잖아, 공이.
안 들어가죠.
일목적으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하잖아.
네.
그럼 키스가 없다고 이제.
없죠.
편한 두께를 쳐도.
음.
그러니까 방금과 똑같은 내용인 거라고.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이렇게 있을 때가 위험한 거라고 지금.
음.
이렇게 있으면 얘가 편한 두께를 쳐버리면 이렇게 딱 간 상황이잖아, 상황이. 얇게 끌어가기 뭔가 불편하고.
음.
그럴 땐 두껍게 치는 거고.
오케이.
얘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오히려 두껍게 치는 게 더 불편하잖아.
네.
얇게 끄는 게 훨씬 더 쉽잖아. 그럼 얘 얇게 쳐봤자 뭐 여기밖에 더 가겠어, 지가? 그럼 지가 여기서 왔다 갔다밖에 더해.
음.
물론 여기서 나오는 키스는 이제 타이밍이 있겠지만, 키스 타임 잘 안 나와, 이건 거는.
오케이.
그 상황이 그런 거야.
근데 이거는 길어질 것 같으면 어떡해요?
길어질 것 같다고?
얇게 끌어서 끌 때.
좀 더 두껍게 쳐도 돼, 이거는.
아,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 얘가 이런 데만 와도 안 내려가. 여기서 첫 쿠션에서 이렇게 진행을 못해. 이렇게 진행해. 해봐봐, 네가. 3분의 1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안 얇아도 돼. 당점 낮추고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안 얇아도 된다니까?
음.
안 내려간다니까? 오히려 이거 그 키스 만들어냈잖아, 지금.
키스 만들어내기.
<laughs> 기울기가, 그러니까 일목적구 진행을 보라는 말이 이런 말인 거야. 네가 언제 이거 다 외울 거야. 외우진 못하잖아. 근데 상황적으로 이렇게 있으면 안 내려간다는 걸 딱 알면 편한 두께 친다고 지금. 3분의 1 두께 쳐도 안 내려가니까 쳐봐봐. 여기까지밖에 안 올 거야 아마. 좀 두껍게 친다 치더라도 거기까지도 못 가겠다. 이렇게 쳐도 저기가 안 가잖아. 이렇게 두껍게 쳤는데도. 근데 너무 두꺼운 거지 이건. 네가 갈 정도까지 힘을 못 쓰는 거지.
음.
너무 짧잖아 오히려. 그러니까 이렇게 안 내려간다는 것만 알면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왜 그 자연스러운 거야. 얘가 이렇게 때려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때려놓으면 안 내려가잖아. 근데 이렇게 때려놓으면 아무리 세도 내려가잖아.
내려. 응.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얘도 물론 세게 때려놓으면 덜 내려가긴 하지만 입사각이 잡혀 있으면 반발이 그만큼 덜 하잖아. 근데 얘는 이런 식으로 갖다 박아버리면 얘는 저기 앞에서 왔다 갔다야. 그러니까 반발이 그만큼 작용이 많이 되니까 해설할 때도 딱 멋있겠다.
오케이.
입사각이 작았기 때문에 반발이 세죠. 딱. 어? 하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치는 거라고. 네가 편한 두께 쳐도 된다고. 한 3분의 1 정도가 제일 편하지 않아? 절반은 너무 불편하잖아. 그리고 너 브릿지가 이런 공 칠 때 브릿지가 너무 길어.
두껍게 못하겠어요. 세게 칠 때.
못하겠다고?
세게 쳐야 되는데.
연습해봐 그러면 그걸.
많이 더 멀리 해야 돼요.
아니 당점, 아니 해. 아니 브릿지도 기지만 이것도 이게 저라고.
이게 편하게 쳐도 된다고. 전혀 안 내려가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야 힘이 나온다고.
아, 이렇게 나온다고? 오케이, 알았어.
그렇진 않을
브릿지만 꽉 잡아주라고. 길더라도. 예를 들어서 또
빗각에 있을 때 근데 얇게 쳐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내려갈 때 있는데
그럼 초이스를 달려야지. 해봐봐. 어떻게 되는 건데. 그건 초이스를 달리하거나 아니면은 아까 그
내려갈 때 있는데 아니 내가 너무 편하게 치나?
왜 그거 있잖아. 그 구데기 담글까봐 똥, 아니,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 그거 병호형 얘기.
이거 너무 아까
이거?
일자가 안
이렇게 지그재그 키스는 없어, 이거는.
그럼 엇각이었나? 막 빗각에 있을 때 또 얇게 치는 아, 패스.
키스?
아무튼 알았어요.
지그재그 키스는 거의 대부분 여기 있을 때가 많이 나지. 지그재그 키스가.
엇각일 때 지그재그가 많아.
이렇게 있을 때가 지그재그가 제일 많지. 얘도 마찬가지잖아.
얇게 치려고.
편한 두께 치면 키스 많다고, 이거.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제일 좋게 치는 건, 너 그때 쳤던 거 있잖아. 저기서 교차시키는, 그치, 밀어서. 이렇게 교차시키는 거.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이건 아는데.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내용이야, 내용은. 근데 네가 배치를 모르는 거지. 이런 배치가 키스가 위험하구나라는 거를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지.
나는 이적구 때문에 그러는 건 줄 알았어.
아니, 이적구 때문에 그런 게 전혀 아니고.
이적구 위치가 저기 있어서 키스가 걸리는 줄 알았어.
아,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근데 이제 이렇게 서 있으면 왠지 짧게 치기 불편하면 길게 치고 싶거든.
응.
짧게 치기 불편하면 길게 치게 되잖아. 이게 짧게 왠지 불편하잖아.
회전 빼고.
막 하기가. 근데 이제 그렇게 길게 칠 때 그 배치가 별로 길게 치는 게 초이스가 좋지 않은 상황들이 많다고. 공이라고.
네.
길게 치는 공 자체가 아니야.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있을 때 이제 길게 치는 건 아까 네가 친 것처럼 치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그것도 여기 키스가 좀 위험하다. 갖고
약간 데리고 가야 돼요. 데리고 가야 돼요.
얘를 움직이게 치는 거야, 오히려.
너무 얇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너무 얇더라도 얘를 움직이게 쳐야 돼. 아니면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붙어 있는 사이에 갈 거면 완전 얇아도 되겠지.
좀 짧을까 봐 위험해.
괜찮은데. 이 공은 잘 진행됐는데, 이거 테이블이 조금 약간 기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되긴 했는데, 이런 상황들은 길게 쳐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목적구 진행을 되게 무시하지 말라고.
네.
됐지?
네.
또 뭐 있나? 빵꾸?
멍청이? 밀어?
아.